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에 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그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힘차게 박수 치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예수는 우리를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오랫동안 모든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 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주의 그 사랑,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서 때묻고 세상의 여러 가지 가치관으로 흔들리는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로 정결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듣습니다. 이 시간 우리 마음속에 그 귀한 말씀 새겨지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결단하게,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봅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새벽에 우리가 사명자의 정체성을 보았습니다. 오늘도 이어서 사명자의 정체성을 보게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거에 대한 철저한 자부심이 필요한 거지요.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이 자신은 사명자로서 이러한 정체성이 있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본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강력한 반대자지요. 그리고 많은 기독인들을 그는 핍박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다메섹에 가다가 그 길 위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부활 예수님 만난 후에 그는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놀라운 것은 바울이 부활 예수님을 얼마나 뜨겁게 만났던지 그는 그 즉시로 누구하고도 상의하지 아니하고 바로 사도의 길을 떠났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 나 예수님 만났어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뜨겁게 만났다 그러면 이 땅의 어떤 것도 우리가 뒤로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수 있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 정도로 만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진짜 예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 나라를 뜨겁게 경험하고 구원의 감격을 갖게 되면 이 땅보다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대한 온전히 선택받은 것에 대해서 감격해하고 감사하고 천국 백성이 된 것에 대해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뜨거움이 있지요. 이걸 정체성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정체성 가지고 이제 복음 전도를 나서기 시작하는데 그가 가는 길마다 편한 길이 한 번도 없습니다. 많은 사도들이 다 고난의 길을 겪지만 바울의 그 고난의 길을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보면 온통 힘들고 어려움의 순간이지요. 근데 우리가 사도행전에 보면은 사도행전을 누가 기록했냐면 누가가 기록했어요. 누가 기록했다고요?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요? 누가 기록했냐면 누가가 기록한 거예요. 사도행전은 누가가 기록했는데 누가는 배웠던 사람입니다. 직업이 의사예요. 그래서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옆에서 자세하게 본 거를 기록했어요. 근데 우리가 성경 안에 들어와 있진 않지만 바나바 행전도 있습니다. 바나바는 바울하고 같이 사역하다가 서로 갈라졌지요. 바나바 행전 봐도 다 어렵고 힘든 길을 걸어요. 그러니까 사도행전은 누가가 바울 옆에 봐서 바울의 고난의 길을 기록했으니까 바울의 행전이 나오지만, 다른 바나바 행전 같은 경우는 또 그들이 복음전에서 가는 길을 보면 다 험난하고 힘든 길입니다.
그래서 바울 같은 경우는 태장도 서른아홉 대 맞고, 그리고 감옥에도 갇히고, 힘든 줄 알면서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또 로마로 압송돼 가면서 그 유라굴로가 폭풍이 때리는데 그 가운데도 기도하다가 배 타고 있는 사람 이백칠십육 명을 내가 너한테 줄게, 이 가운데 한 사람도 희생당하지 않고 다 구원받게 해줄게, 이 약속도 받지요. 그래서 결국은 독사에도 물리고 로마의 황제 앞에 서서 복음까지 증거하는 그 길을 걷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의 특징이 있어요. 이 고난의 길을 가고 또 두들겨 맞기도 하고 죄수가 되는데도 복음에 대해서 부끄러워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바울의 이대성입니다. 우리가 죄수가 될 수 있지요. 근데 이걸 부끄러워해버리면 우리는 이 복음에 대해서 의심이 되고 자부심이 없는 거예요. 근데 바울은 오늘 본문에 보는 것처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체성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만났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을 그렇게 뜨겁게 체험했던 사람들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로마 시대에 기독교를 초창기는 사교라고 그랬어요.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도 윤지충 형제가 전주의 양반 가문이었는데 그 형제들이 신주단지를 내다가 불살라 버렸어요. 이것으로 해서 전주의 저작거리에서 그들은 능지처참을 당합니다. 그런데 부끄러워하지 않는 거예요. 당당하게 말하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모든 사람 앞에서 증언하고, 그리고는 어떻게 그렇게 당당하게 죽어가는지 죽어가는 겁니다. 우리나라에 사화가 한번 발생하면 우리나라 사화는 제사 문제 때문에 다 죽었어요. 우리 역사에 보면 이 사화가 한 세 번에 걸쳐서 등장을 합니다. 그때마다 삼천 명 이상 만 명 죽을 때도 있어요. 한강 모래 백사장에 끌려가서 죽습니다. 복음 때문에 죽는 거예요. 모든 사람 앞에서 백사장 앞에서 죽어가는데 당당하게, 그리고 엄마가 아이를 안고 같이 죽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사교인으로 이 그렇게 모욕을 받고 그들이 수많은 조롱을 받지만 당당하게 얼굴을 들고 죽어가는 이유가 뭘까요? 내가 구원받은 감격입니다. 내가 하나님 만난 감격이에요. 그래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오늘 여기 새벽에 나와 있지만 우리는 사명자의 정체성이 있어야 돼요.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 백성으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없으면 실은 우리는 믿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게 됩니다. 수많은 사람 만납니다. 그 사람들 앞에서 밥 먹는데 기도 한번 제대로 못하면 여러분 교회 와서만 큰 소리 쳐봐야 아무 소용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자꾸 현대교회의 약점이 뭐냐면 교회 와서는 그냥 큰 소리 다 칩니다. 교회 와서는 찬송하고 교회 와서는 율동하고 교회 와서 다 해요. 그런데 사회 나가면 예수 믿는다는 거 한마디도 못하는 그 벙어리 신자 돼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건 정체성이 없는 겁니다. 현대 기독교가 힘이 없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반드시 나의 신앙을 돌아보라. 내가 만인 앞에서 그리스도인다운 이걸 말할 수 있겠느냐? 나 그리스도인답게 행동할 수 있겠느냐? 여러분 뭘 하더라도 나 그리스도인이야, 이 정체성 갖고 만인 앞에 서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다 사명자예요. 구원받은 감격이 진짜 크냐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기독교의 최대 약점이 그 구원받았다고는 말하는데 구원받은 감격이 없는 거예요. 확신이 없는 거지요. 교회 안에서 서로 나 구원받았어요, 당신도 구원받았어요 하지만 실제 내 삶에 들어가 보면 그 구원의 감격이 없는 거예요. 이것이 지금 오늘날 기독교의 문제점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진짜 천국을 경험하고 나 구원의 사람이냐, 이거 여러분이 다시 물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자꾸 내가 믿음의 사람이냐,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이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 확증을 갖고 물어보셔야 돼요. 여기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으면 여러분 신앙 다시 출발해야 됩니다. 아무리 권사고 아무리 목사도 소용없어요. 이거 다시 출발해야 돼요. 이것이 없으면 나는 구원의 백성이 아닙니다. 구원은 내가 구원받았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나 구원받았다고 나 천국 보내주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주인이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인인 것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진짜 내가 믿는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고 또 하나님이신 것을 인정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여기에 대해서 자부심이 있고 자신감이 있고, 이게 여러분 앞에 만천하에 자랑할 만하고 나 예수 믿는 게 자랑할 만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없으면 믿음 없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오늘날 아쉽게도 너무도 많은 기독인들이 공공식당에 가면 기도할 줄 몰라요.
다 부끄러워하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월드컵 축구가 한참 진행 중인데 우리는 미신적으로 예수 믿는 거 아닙니다. 이 캐톨릭 이 남미 사람들이나 이 보면은 이 부적처럼 앞에서 그냥 이 십자가 긋죠. 근데 우리는 정말 기도하는 사람 많지 않습니다. 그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기도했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 예수의 사람이야, 이 자부심과 정체성, 이게 만천하에 드러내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 식당 가서 만천하에 기도하고 밥 먹을 수 있는 그 믿음이 되냐는 거예요. 여러분, 과일 팔아도 당당하게 나 기독인이야, 최상품만 팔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럼 어떤 장사를 해도 나 기독인이야, 속이지 않고 당당하게 기도하면서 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우리가 가만히 돌아보면 진짜 내가 믿음의 사람이냐, 이걸 여러분이 사명감 있는 사람으로서 다시 물어봐야 됩니다. 믿음이 올바로 잡혀야 그 다음에 정체성도 있고 사명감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기도할 때 정말 나 믿어, 예수가 나 주인이야, 이걸 여러분이 다시 물어보고, 오늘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제일 중요한 날이에요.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지금처럼 중요한 게 없어요. 이 중요한 시점에 여러분이 기독인답게 살아라. 여러분, 오늘도 자랑스럽게 달려가라. 난 구원받았어. 이 자부심 있게 달려가고, 하나님이 나하고 동행하셔. 자신감 있게 달려가고, 그리고 정직하게 달려가라. 그리고 여러분 최선을 다해요. 그러면 사람들이 여러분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사업을 찾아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식당 하는 사람은 정직하게 식당하면 그 식당 반드시 찾아옵니다. 사업하는 사람 정직하게 사업하면 사람들이 믿고 다시 거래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은 그렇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도 기독인답게 하루를 열고, 기독인답게 하루를 달려가고, 기독인답게 자신 있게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는 축복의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마다 구원의 감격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과 예수님이 동행하십니다. 무슨 일을 하든 예수님 옆에 동행하심을 생각하고, 예수님이 나를 지켜보고 있음을 생각하고 오늘 하루도 당당하게 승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울은 그렇게 힘든 길을 걸으면서도 또 네로 황제의 강력한 핍박을 앞두고 있으면서도 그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기독인으로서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정체성이 있고 사명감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 자부심과 정체성과 사명감 가지고 달려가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구원의 감격이 있고 기독인임에 대해서 자랑스러워하고 무슨 일을 하든 믿음으로 달려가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그 가운데 승리가 있게 해 주옵소서. 교회 리모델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안전케 하시고 또 평온케 하시고 모든 재정의 문제까지도 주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연약한 성도들마다 주께서 지켜주시고 함께 동행하시며 치료하여 주옵소서. 연말로 가고 있습니다. 사업하는 성도님들 사업의 모든 마무리도 은혜 가운데 잘 처리할 수 있게 하시고 감사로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귀한 일천번째 감사예물 올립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하나님이 기도의 제목대로 응답하시며 하나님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충만하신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오늘도 기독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하루를 달려가는 귀한 성도님들과 가정과 자녀와 일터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